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 이번 시간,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오늘도 이 활기찬 하루를 보내며 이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정말 특별한 성공과 정말 염원에 담아 현재 장기 투자를 이행해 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너무 걱정하지 않고 주식 투자, 사실 단기 투자가 아닌 우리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미래를 바라보고 주식 투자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에 따라 정말 차근차근 단계별로 주식 투자에 따르는 그 복리 효과, 정말 그 어떠한 어려움이 찾아온다고 한들 특히나 돈이 돈을 만들어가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어가면 저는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 길로 접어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주가가 실제로 하락을 하든 <clears throat> 또는 상승을 하든 정말 크게 개의치 않고 정말 열심히 이 주식 수량을 모아가며 인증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 주식 투자 같이 인증을 해드림으로써 우리는 어려운 길을 같이 걸어가고 있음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저는 이 삼전불패라는 채널에 저는 개인적으로 ETF 종목도 이제 병행 투자를 현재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방송을 토대로 좀 말씀을 드리는 게 어떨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혹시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이제 투표로 좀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대체적으로 ETF 투자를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고, 또는 삼성전자에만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다수결 원칙에 따라 뭐 좀 이제 시황을 좀 체킹을 하고 제가 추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현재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참으로 답답합니다. 이제 어느덧 진짜 언제쯤 이 6만 전자에 벗어나 다시금 7만 전자, 8만 전자 하늘을 향해 날아갈 수 있을지 참으로 궁금한데요. 실제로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바로 외인들의 순매수세가 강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비록 지금 주가는 답답할지언정 누가 들어오면 10만 전자를 향해 갈 수 있나요? 바로 외인들입니다. 정말 귀가 따가울 정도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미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사실 그동안 답답한 주가는 이 외인들의 힘에 따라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외인들이 최근 한 달간 이제 삼성전자 주식을 대략적으로 한 1조 9,842억 원어치를 매수를 하고 있으며, 그에 따라 코스피, 코스닥 전체 시장에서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가 규모가 가장 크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두 번째로 외인들의 순매수세가 가장 많았던 현대차보다도 무려 5배가량 많은 수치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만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내재적인 가치에 따라 이미 기술적인 발전이 많은 것들이 현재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상승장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반도체 감산 효과가 본격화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다 보니 실적 개선과 함께 주가는 반드시 상승할 수 있다라는 전망치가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난 1분기에서 4분기 부진했던 실적이 2분기, 2, 4분기죠. 2, 4분기 바닥을 찍고 회복세로 전환을 할 것이라는 예상치가 나온 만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어닝쇼크를 기록할 수 있다라는 그러한 전망치 또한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전망치는 참고로 제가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의 말씀을 드릴 부분은 전망치는 전망치일 뿐 참고 정도로만 받아주시되 맹신하면 안 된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삼성전자가 이러한 감산을 결정하면서 결국 실적 회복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고요. 결국에는 고객사의 메모리 반도체 재고는 2분기와 4분기 기점으로 감소를 하고 있는 만큼 결국 메모리 반도체 제조사의 경우 상당히 2, 4분기에는 뚜렷한 감소 추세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지난해 11월 달에서 12월 달에 감산을 먼저 시작한 경쟁업체이죠. SK 하이닉스라든지 또는 마이크론. 그리고 이제 마이크론의 이제 재고는 2, 4분기부터는 이제 소폭 감소 추세로 기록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 업체에 따르는 그러한 여파가 고스란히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에도 적지 않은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반도체 수요 회복이 다소 늦어진다고 가정을 해야 한다면 결국 삼성전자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드리기도 했는데요. 대략적으로 20% 이상의 감산에 따른 공급 축소 효과만으로도 하반기 글로벌 디램이라든지 낸드 수요는 상당히 균형 있게 근접할 것이라는 전망치가 나왔습니다. 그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 목표치는 목표치일 뿐 참고 정도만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유안타증권은 9만전자입니다. 사실 많은 이제 삼성전자 투자자분들이 8만 전자만 가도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무렴 저도 이해합니다. 이제 코로나19 시점에 따라서 진짜 어떠한 종목을 이제 투자를 해도 다 상승을 하는 상당히 긍정적인 장세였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시점에 삼성전자가 96,800원 터치 후에 주가는 다시금 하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8만 전자에 정말 많은 분들이 유입이 되었고, 그에 따라 주가는 정말 하염없이 외인들의 수급에 따라 좀 하락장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증시는 조금은 어려운 형태로 이어졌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충분히 삼성전자는 8만 전자를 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다. 8만 전자가 뭡니까? 충분히 8만 전자는 구사하고 10만 전자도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회사입니다. 다만 주가가 어려운 것은 외부적인 이슈들이 어느 정도 좀 해결이 되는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미 전쟁은 시작되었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삼성전자의 경쟁업체이자 대만의 TSMC를 바짝 쫓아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에 따라서 투자의 경쟁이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결국 미국 주도의 이러한 반도체 공급망 재편이라는 정말 거대한 흐름 속에서 이 두 기업은 미국에 이어 일본에게 정말 한판 승부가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글로벌 메모리 반도체 시장에 이 왕좌를 차지한 삼성전자가 정말 잘 나가던 시기 있습니다. 2018년도죠. 삼성전자는 슈퍼사이클이라는 시기를 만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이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이제 경험치를 토대로 다시금 그 정말 좋았던 시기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정말 내재적인 가치를 정말 작은 것부터 하나씩 하나씩 현재 만들어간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특히 어떻게 보면 이제 공장에 따라서 경기현 사장은 이렇게 포부를 밝혔습니다. 냉정하게 이야기하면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기술력은 대만의 TSMC보다 1년 뒤처져 있긴 하지만 2나노미터 앞으로 기술력에 따라 삼성전자가 강조하고 있는 건 기술입니다. 이 2나노미터 시장 선점을 위한 경쟁이 본격화되었고 자신 있다. 그에 따라 2025년부터는 2나노미터 반도체 양산을 시작할 것이라고 포부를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미 삼성전자는 이러한 기술력에 따라 GAA 정말 gate all around 기술을 현재 만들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저는 충분히 삼성전자가 성공할 수 있다고 확언하고 그에 따라 장기 투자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